안녕하십니까. 빵과 말씀의 교회 Byonghoon 목사입니다. 오늘은 침례 요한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는 것으로 오늘의 순서를 열어가겠습니다. 침례 요한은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가 궁금한데요. 이 말씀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증언을 하던 사람이라는 뜻이다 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요한복음 이 장을 살펴보게 되면 침례 요한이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이 이런 사역이 될 것이다 라고 아주 정확한 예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이 먼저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구원의 사역이 될 것, 속죄의 사역이 될 것을 예언하셨고, 또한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성령 사역을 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예수님이 아직 사역을 펼치시기도 전에 이미 세례 요한, 침례 요한께서 그런 예언을 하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언은 예수님이 과연 누구이신가 하는 예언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번 주에 우리가 살펴볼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요한이 나중에 가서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제자들을 보내서 당신이 정말로 메시아이십니까? 라고 확인을 하는 것을 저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억을 토대로 요한의 믿음이 혹시나 불완전한 것이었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제대로 증거할 만한 것이 아니었거나 하는 의심을 성도 입장에서 가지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침례 요한은 간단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히려 반대로 침례 요한의 믿음의 온전함을 드러내는 증거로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침례 요한을 성경은 엘리야의 환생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가 사백 명의 바울 선지자들을 처단하고 나서 어떻게 변했는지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엘리야도 굉장히 깊은 영적인 침체에 빠져서 아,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리고 제대로 기동도 못하고 그런 침체의 기간을 가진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침체의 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엘리야가 비록 굉장한 능력을 발휘하긴 하였지만 그 능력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엘리야는 미약한 인간이며 엘리야의, 엘리야의 그런 미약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게 됐던 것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엘리야의 믿음이 작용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배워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의 경우도 똑같은 것입니다. 엘리야와 마찬가지로 요한이 지금 증거했던 그런 예언들은 너무나도 정확하고 너무나도 상세하고 또 너무나도 정말 생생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지만 이것은 요한의 믿음과 그리고 요한의 믿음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만들어낸 것이지 요한 그 인간 자체의 모습은 감옥에 있으면서 영적인 침체에 빠져 예수님을 의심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인간적인 모습은 오히려 반대로 요한의 믿음의 온전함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크심을 드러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살펴보게 될, 이번 주에 살펴보게 될 본문이 매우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한 가장 큰 증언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런 중요한 본문을 이번 주 주일 설교에서 다루겠습니다.